할렐루야. 어, 이번에도 성령님이 주셨던 메시지 중에서 좀 나눠보는데요. 이 말씀은 조금 어, 어쩌면 좀 생소하고 어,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고 받아들이기가 조금 그럴 수도 있는 메시지인데, 어, 제가 어, 이렇게 좀 생각해 볼 때에 어, 온전한 자, 하나님은 온전하라고 하셨는데 이게 어, 이 말씀 중에 음, 결국은 우리가 영, 혼, 육이 온전히 되어지는 사람들이 결국은 그 예수님 오실 때에 홀연히 변화하는 이런 어떤 것에까지 이르는 그런 믿음의 상태들이 아닐까, 저는 이제 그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는데, 여기서 보면은 지금 영, 혼, 육이 다 온전해지고 검, 거듭난 모습으로 온전해질 수 있다는 말씀을 설명을 해주십니다. 이런 말씀은 아마 글쎄 들어보셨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령님이 해주시는 말씀이고 굉장히 신뢰도가 높은 이런 어떤 메시지예요. 그 어떤 그 통로 자체도 그렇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이제 받으실 분들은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앞부분 이런 메시지가 나가고 이제 뒷부분에 보면은 또 음, 굉장히 귀한 어떤 메시지를 풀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앞부분을 이, 이것을 전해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서 전해드리는데 음, 좀 이해하는데 좀 기도하시면서 받아들일 수 있으면은 받아들이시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어, 너희가 듣고자 하는 자가 복이 있음이로되 듣고 깨달아 아는 자는 더더욱 복이 있음이로다. 내가 너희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매 성령이 임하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하였는데 새로운 피조물이 무엇이겠더냐? 완전한 새로운 피조물을 말하는 것이니 다시 거듭남의 의미니라. 성령이 임하시니 너희가 온전히 거듭남을 말하는 것을 새로운 피조물이라 말하는 것인데 깨달아 알지어다. 일부만 바뀌는 것이 아니고 온전히 바뀌어지는 것이다. 너희가 썩어질 육체를 가지고 있으나 육도 온전히 거듭날 수 있음을 너희가 믿을진대 진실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할지면 영혼 육이 완전 거듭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을 알지어다. 너희는 너희 영만이 새롭게 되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음이나 물론 영이 너희 안에 임하였을 때에 성령을 너희 안에 받아들일 때에 너희 영이 거듭난 역사가 있는 것과 같이 너희 혼도 마찬가지니라. 혼의 습성, 습관, 생각, 혼의 모든 것들이 온전하게 거듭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니라. 그 같은 것들이 너희 안에 성령이 있다 말할 수 있는 것인데 온전히 거듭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니라.
육도 마찬가지인 것인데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기 때문에 육도 거룩하여지는 것을 말하는 것이니 육도 온전히 거듭나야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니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라 한 것과 같이 새 포도주는 생명인지라. 헌 부대에 담겨지면 찢어져서 그 안에 담겨진 포도주가 모두 버려진다 하였던 것과 같이 새 포도주는 헌 부대에 담을 수 없음을 알기에 부족함이 없는 너희가 될지어다. 온전한 너희 육도 거듭나야지만이 새 영이 성령이 너희 안에 온전히 임할 수 있는 것임이니 너희의 거듭남을 말하는 것임이니라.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 육도 새로움과 같이 온전히 거듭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너희가 믿느냐? 그리하면 영혼육이 거듭나는 것을 너희가 깨달아 알 것임이니 깨달아하는 중심이 되기를 원함이로다. 너희 안에 성령이 임하였고 거하느냐? 성령과 더불어 거하느냐? 성령과 더불어 동행하며 성령으로 하여금 너희를 호흡하게 하며 너희로 모든 삶 가운데 주관하게 하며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게 하며 생각을 주도하게 하느냐? 그렇다면 온전히 거듭나면 그같이 할 수 있느니라. 너희 생각을 주도하게 하면은 너희 발걸음을 움직이게 하며 너희 영을 인도하니 영혼육이 거듭나기 때문에 생각을 주도하고 영을 주관하며 발걸음을 인도하는 것이니 영혼육을 지배하는 성령의 새로운 영인 것이니라. 그리스도로 부활로 말미암아 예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였고 성령이 주어짐으로 이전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행하였던 것 같이 성령이 임하였음을 통해서 동행하고 그들이 나타난 기적과 이적을 보라. 그것을 행하면서 새 사람이 된 것이니라. 너희도 진실로 그렇게 할 수 있느니라. 온전히 거듭난 자는 복이 있음이라. 너희 생각이 모든 판단을 흐리게 하는도다. 온전히 거듭나는 자, 것은 일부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니 모든 것을 지배하고 다스릴 수 있게 하는 것이 성령의 힘인 것이니라. 너희가 의지한 만큼 너희 영혼육을 지배하고 다스림을 받을 수 있으리로다. 이 같은 것을 부인하는 자는 다스림을 받지 못할 것이니 그들이 받아들인 만큼 거듭날 수 있는 것임이니라. 성령이 임한 만큼 너희 거듭남이 드러나게 될 것임이라. 너희가 온전히 인정한 만큼 너희가 거듭날 수 있는 것이니라. 너희 안에서 중심으로 온전히 받아들여야 할 것인데 너희 모든 것이 성령으로 온전히 거듭날 수 있도록 받아들이기에 부족함 없기를 원하노라. 받아들인 만큼 변화된 만큼 영광을 돌릴 것이니라. 너희가 성령을 통하여서 온전히 행함으로 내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가 구약과 신약을 대할 때에 하나님의 성품을 알 수 있으리라. 그 성품을 본받는 자가 될 것임이니 그것을 바라라. 그리하면 성령의 주관하심을 통하여서 내 성품을 닮아가리라. 진실로 주 여호와 너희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자가 복이 있음이로다. 그에 속한, 모, 그에 속한 모든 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복이 있음이로다. 그의 모든 성품을 닮은 영이 너희 안에 임하였으니 너희가 그것을 믿느냐? 진실로 네 안에 그 같은 것이 이루어지기를 나는 원함인 것이니 성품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나는 원함인 것이니라. 그리하여 체험을 통하여서 나를 알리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네가 너희가 진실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는 자가 될지어다. 발견하고 하고 변화하는 자가 될지어다. 그 지식이 뛰어남이 알 수 있으리라. 네가 진실로 너희가 사모하고 사모하고 사모하라. 모든 것을 뭉뚱그려 사모하지 말고 세세하게 분석하여 사모하는 너희가 될지어다. 그렇게 분석할 때 분석함을 통하여서 너희 안에 모든 것을 지혜로 깨달음을 알 수 있으리라. 그의 말과 말투도 닮아가게 될 것이며 예수님 그가 병든 자를 대하였을 때에 그의 성품을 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그리스도의 성품, 그가 부한 자를 보았을 때에 그의 성품 보기를 원하고 가난하고 어린 자를 보았을 때에 그의 성품 보기를 원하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보았을 때에 그의 성품을 진실로 그의 속 중심을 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너희가 그것을 두고 기도하고 하나하나의 성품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너희 안에 지식, 지혜의 은사를 통하여서 너희 안에 그것을 깨달을 수 있을 것이며 알아나갈 수 있을 것임이니 그 성품을 깨달아 알아갈 때에 너희가 그것을 너희 것으로 삼기 위해 사모하는 너희가 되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였을 때에 그 마음, 성품이 너희 안에 씨앗이 심겨질 것이며 그 씨앗으로 말미암아 너희 육조차도 그 성품 까닭에 변할 수 있음이니 보여지는 육도 변할 수 있는 것이니라. 이 같은 것이 온전히 그리스도의 성품에 참여한 것이며 성령 받은 자의 거듭남을 말하는 것이니라. 완전히 거듭날 수 있는 것임이니라. 나를 훗날 나의 나라에서 만날 그 순간까지 끊임없이 나를 닮아가기를 원함이로다. 나는 나를 닮은 자를, 나를 닮는 자를 진실로 원함이로다. 내가 너희를 왜 만들었겠더냐. 나와 형체는 비슷하게 만들었음이나 그 중심만은 나와 다른 것임이니 내가 자유의지를 주었고 그 가운데 씨를 심어 놓았으나 그 자유의지 때문에 선택한, 선택한 것만 싹이 나고 열매를 맺느니라.
그 자유의지 때문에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성품, 그 마음, 나의 섬세한 마음을 담기를 원한 것이로다. 그것이 거듭남인 것이니라. 거듭나면은 너의 자유의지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니 절대적으로 내 자유의지가 나와 하나 되었을 때에 그 가운데 심겨진 씨앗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임이니라. 너의 자유의지 가운데 택하지 아니하고 네가 선택하지 아니하면 그 씨앗이 있다 할지라도 썩어지지 아니하고 싹이 트지 아니한 것이니라. 내가 자유의지를 주었으나 스스로 너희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자유의지인 것이니라. 어, 여기까지 일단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그 영혼육의 거듭남에 대해서 좀 깊이 말씀해 주셨는데 어, 먼저도 말씀하셨, 말씀드렸지만은 음, 영혼육이 온전히 거듭났을 때 에녹이 생각나고 예수님이 생각납니다. 그렇게 했을 때는 육조차도 변한다는 거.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 때 그 휴거하는 이런 모습들이 영혼육이 완전히 하나님 앞에 온전해질 때에 그와 같은 모습을 갖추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것을 좀 말씀하시면서 지금 온전히 거듭남, 완전한 자가 되어라 이 말씀으로 이해를 하게 되겠습니다. 완전히 영으로 성령으로 임한 자, 하나님께서 통치할 수 있는 그런 변화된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완전히 성령에 의해서 통치받고 지배받는 자, 이렇게 하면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조금 어려운 그런 어떤 말씀이었지만은 음, 그와 같이 이해를 좀 하면서 다음에도 나머지 부분도 좀 보도록 할게요. 샬롬.